어. 또, 또 설명해줘.
음, 또 저 여왕 물고기 보세요.
내 손에 뭐 들고 있는 거야?
칼.
어머나.
불, 여왕 물고기도 여왕 물고기도 불 끄려고요. 칼 가지고 불 끄요.
아, 뭐? 칼 가지고 불을 끌 수 있나?
응.
어, 그렇구나.
엠버, 비보, 비보, 엠버.
어, 엠버 가고 있어?
하이브제이, 하이브제이.
어디 있어,
내,
어디 있어?
아리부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브제이.
아, 저 저기 가서 짚어줘.
어, 뭐, 어디 있는데?
어, 제일 밑에 여기.
어머, 못 찾겠어. 아, 곰돌이?
아, 곰돌이 기태 옆에 있는 거.
어. 하이브제이.
맞아, 맞아.
기태 저거 기태 신생아 때 저 사진은 뭐야?
눈 감고 있네.
빨리 가보자.
응.
신생아 때 저 사진은
신생아 때 저 병원에 주사 꽁.
어, 어, 맞아. 예방 접종도 하고.
맞네. 어, 주사 들고 있는 사람 누구지?
어, 의사.
어, 와봐.
아기한테 주사 주려고.
어.
음.
나도 해보야. 이, 이.
저기 집은 누구 집인데?
저기
저 벽돌집은 누가 살고 있어?
어 돼지.
돼지?
아하.
어, 돼지가 왜 벽돌집을 지었지?
왜, 왜 던졌어?
늑대 늑대 맞이라고.
어,
아, 늑대 막으려고.
어.
야, 돼지들이.
이때야, 늑대가 어디로 들어가려고 해? 아이쿠! 어?
기태야, 늑대 어딨어?
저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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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기태야, 그러면 길쭉한 그림에는 저기 항아리 열고 있는 아저씨는 뭐 하고 있어? 항아리 안에 뭐 담고 있지?
음. 호박 범버.
아, 호박 범벅 어디 가서 팔라고?
음, 시작.
근데 다 못 팔아가지고 집에 가다가 누구 만났지?
도깨비.
맞아. 그래서 도깨비가 저 장수 아저씨한테 뭐라고 했지?
음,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호박 범벅을 좀 어떻게 해달라 했지?
예? 어? 조심해! 야?
갑자기 또 이제 화제가 바뀌었어.